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인구수를 계수하고 기록을 했는데, 하나님은 특별히 3장에서는 레위인들의 역할과 그들을 계수한 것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성경은 먼저 아론과 모세가 낳은 아들을 소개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모세가 낳은 아들은 소개하지 않습니다. 아론의 아들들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전체를 봐도 이상하리만큼 모세의 아들과 후손에 대해서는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출애굽을 이끈 모세만큼 중요한 사람이 없는데 왜 아론의 후손들에 대해서는 말이 많고 성경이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소개를 하는데 왜 모세의 후손에 관해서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 않을까 궁금해졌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에게도 두 아들이 있었죠. 이름도 성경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출애굽기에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들도 레위 지파이기 때문에 레위 자손이라는 것은 이제 명백합니다. 아론은 아들들에게 제사장을 이어가게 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아론이 스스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셔서 그렇게 아론의 자손들은 제사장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모세는 후계자를 물려줄 때에 자신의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구에게 물려줍니까? 여호수아에게 물려줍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물려주었던 것이죠. 그렇게 보면 모세는 조금도 자신들의 아들들을 챙겨주려고 하는 마음이 성경에 전혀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 자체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모세는 레위 지파에 속한 자신의 아들들과 후손들에게 조용히 레위 지파의 역할만 하게 한 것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좀 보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론과 모세는 형제이기 때문에 둘 다 고핫 자손입니다. 고핫의 아들 아므람이 낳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자손들은 레위인들 중에서도 우리 이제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 또 레위기에 우리 그 레위 지파의 세 자손의 역할이 이렇게 정확히 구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이미 공부했죠. 그 레위 아들 중에 이제 이 모세와 아론, 아론은 제사장이 되기 때문에 아론은 빼고 모세의 아들들은 고핫 자손이 맡는 업무를 감당하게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레위 자손이긴 하지만 민수기 3장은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기록을 했기 때문에 모세는 자신의 아들들의 이름은 아마 기록을 하지 않았던 것이라 생각됩니다. 요즘 같으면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지도자, 그것도 전체 지도자의 아들을 아무런 혜택을 주지 않는다? 그럴 만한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 정치인들만 해도, 그렇죠? 아빠 찬스 많이 쓰잖아요. 근데도 모세는 어떻게 하든 길을 열어주고 혜택을 받게 해주는 게 보통 인지상정인데 모세는 전혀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더 모세의 모습에 도전과 감동을 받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중심, 회막 중심의 삶을 강조하셨기 때문에 그 안에서 사역을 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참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보면 이 레위인들에 대한 규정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레위의 자손들 중에서만 오직 아론의 자녀들에게만 기름을 붓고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게 하셨습니다. 레위인도 분명 구별되어 회막의 직무를 감당하지만 그들은 결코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같은 레위인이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질서를 위해서 다른 레위인들은 제사장으로 세운 아론을 시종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계급적인 느낌이 들죠. 위아래 개념처럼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그게 정답입니다. 이게 이 질서를 하나님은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아론의 자녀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무리 같은 레위인이어도 이 레위인들이 아론의 지위를 넘어갈 수는 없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업무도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봉사를 하긴 하지만 회막의 모든 기구에 대한 일만 할 수 있도록 역할을 제한하셨습니다. 10절 말씀 볼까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기서 외인이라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방인이라고만 이렇게 포함시킬 것 같은데 이 10절을 보면 아론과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레위인들 얘기하면서 이 본문이 나왔기 때문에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는데 이 외인이 누구냐면 바로 다른 레위인들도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조차도, 레위인들이라 할지라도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는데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해 주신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아론의 자녀들에게만 무한한 권한을 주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올바로 감당하지 못하면 더 큰 징벌이 내려집니다. 그 좋은 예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정해진 규정에 정해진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들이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했던 그 일이 있었습니다. 사사시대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자녀들, 제사장인 자녀들이 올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지 못하고 함부로 하나님의 제물을 사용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제사를 경솔하게 여겼기 때문에 집안 전체가 저주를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하나님 요구하는 것은 사실은 레위인들보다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만큼은 규정들이 레위인들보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 하지 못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말씀을 꼭 우리는 제사장 레위에게만 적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권위를 주시거나 어떠한 직분을 주실 때에 그 직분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소홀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 직분을 주셨다는 의미는 그만큼 더 많은 책임감과 더 많은 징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명예를 얻기 위해서, 우리를 띄워주기 위해서 절대로 직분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직분은 봉사직입니다. 목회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봉사하는 역할이지 군림하는 역할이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은 책임을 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내 것을 더 많이 드리려고 해야 되고, 내가 더 많은 것들을 감당하려고 해야 되는 것이 이 성경의 원칙이라는 사실이죠. 우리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레위인들에게는 제사장들을 시종들게 했지만 9절을 보면 레위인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겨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레위인들을 돌보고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맡긴다는 개념은 그냥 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레위인들이 제사장의 사역을 돕고 이렇게 헬퍼가 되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만큼 레위인들을 사랑하고 레위인들을 보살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들은 하는 일도 굉장히 많은데 레위인들도 챙겨야 되는 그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사장이라고 반드시 좋은 거다라고만 말할 수 없습니다. 정말 그 일을 감당할 만한 마음도 있어야 되고 실력도 있어야 되고 그만큼 있어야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됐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내가 아론의 가문이니까 되었다, 이 차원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입니다. 현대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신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선생된 자들, 다시 말하면 리더들이 더 큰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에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리더가 된다는 것은 정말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명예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직분자가 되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더 많이 책임져야 된다. 내가 더 많이 하나님께 헌신되어야 되고, 내가 더 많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또 보살피는 사람, 우리 모든 사람들을 보살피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리더는 더 많은 것을 받으려고 해서는 리더가 되면 안 됩니다. 더 많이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리더가 돼야 되고, 우리는 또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 헌신자로 그런 분들이 세워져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중직자들, 재직자들이 정말 하나님께 더 드리려고 하는 사람, 더 많은 책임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직분자가 되어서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온전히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은 장자의 죽음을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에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도 죽어야 하지만 하나님은 이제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그 사람들은 이제 죽음이 유월되는 그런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백성들에게 처음 태어난 모든 자를 하나님께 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만이 아니라 가축 중에서도 가장 초태생은 하나님께 모두 드렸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짐승이나 곡식은 처음 것을 드릴 수 있지만 사람은 인신제사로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린다는 개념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쓰셨냐면 모든 그 장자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을 돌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장자가 죽어야 되는데 이 장자 대신 레위인들을 돌린다. 이 돌린다는 개념 뭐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사람으로 세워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다른 기업은 받지 않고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일만 하고 하나님께 봉사하고 섬기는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시스템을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레위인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처음 태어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것을 인정해 주시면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될 그것 대신 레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봉사하게 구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구약시대만이 아니라 지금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다. 굳이 레위인이 누구라고 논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위해 사역하는 그런 사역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서 희생시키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우리도 이 유월 생명, 유월된 우리의 죽음이 유월되어서 하나님께 생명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우리의 죽음 대신 우리는 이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셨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냥 뭐 신학교 가서 목회자 됐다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나의 죽음 대신 하나님께서 사역을 하게끔, 하나님을 섬기게끔 만들었다라는 개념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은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개념을 온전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우리 사역자들이 전부 다 내 죽음을 대신해서 사역하고 있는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레위인들, 제사장들에서 말씀을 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만 하고 끝나서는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사역자들의 사역에 온전히 잘 전념할 수 있도록 그 도움을 주고 관심을 갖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사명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그것이 사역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신약시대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영역이 있어서 우리의 생활이 더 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하는 사람들, 말씀드렸습니다. 이들이 제사장이거나 레위인이어서가 아닙니다. 시스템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들을 사역하게끔 만든 것은 결국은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 때문에 그들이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레위인들에게 전가시켰던 것처럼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 삶을 사역자들에게 넘겨서 사역자들이 감당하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이 마음의 이 성경의 중심을 온전히 깨달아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우리가 직접 사역은 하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그래서 사역하는 사람들이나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전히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며 결국 최종적으로 우리의 목적인 영적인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때까지 우리가 온전히 믿음이 성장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희들이 또 도전받게 됩니다. 하나님, 같은 레위인이면서도 제사장과 다른 레위인들을 구별하셔서 일반 레위인들은 제사장을 시종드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질서를 정해놨기 때문에 함부로 그 질서를 넘어가지 않도록 레위인들의 사역도 구분하셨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같은 레위인인데 누구는 제사장이고 누구는 섬김을 받는 그런 사람이처럼 우리가 오해를 하게 되지만 사실은 제사장들이 더 어렵고 힘든 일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레위인들에 대한 규정은 많이 없는데 제사장들에 대한 규정은 굉장히 엄격하고 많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면 우리 역사에서 봤던 것처럼 가족 전체가 멸조를 당하는 그런 일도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 규정들을 보면 제사장들이 거룩하지 않을 때는, 또 제사장이 1년에 한번 속죄일에 죄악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죽임을 당했던 것처럼 이 제사장이 누리고 있는 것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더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또 레위인들은 제사장을 돕고 시종을 드는 역할만 해야 되지만 오히려 제사장들은 레위인들을 책임지고 보호해야 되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본인들이 하는 일도 많은데 아버지 하나님, 레위인들까지 책임져야 되는 그 막중한 업무가 제사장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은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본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어떠한 선생, 리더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더 많은 책임감이 있다는 사실, 또 다른 사람들보다는 월등히 더 많은 헌신과 희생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현대 많은 교회들이 이런 직분들을 명예나 군림으로 생각하고 나한테 파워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성경의 원리는 그 파워가 아니라 더 많이 희생하고 섬긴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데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그 리더에 올라가려고 하는 아버지 그런 모습은 되지 않도록 더 큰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여서 올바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장자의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면서 그 죽음 대신 하나님께서 첫 예물로 드려야 될 아버지 하나님 그 장자 대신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섬기게 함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첫째 아들을 하나님 받으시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약이나 신약이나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으면 마땅히 우리 것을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각자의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들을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헌신해서 하나님께 섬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전심으로 이 일을 감당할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 일만 감당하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대신 사역을 하는 그런 사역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드려야 되는 것 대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서도 신약 성경에서 이러한 어떤 사역자들의 관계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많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해서 우리 함께 사역자들과 또 그렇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열심히 아버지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가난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